자, 당분간 제가 또 다른 방법을 개발하기 전까지는 저희는 이제 앞으로 욕실 바닥 타일 갈 적에는 무조건 이렇게 합니다. 압착 먼저 바르는 거 아니에요. 다 한 다음에 한 파트 해놓고서 압착 바르고 또 한 파트 하고 압착 바르고 한 파트 하고 압착 바르고 총 한 바닥, 두 바닥, 세 바닥, 네 바닥으로 진행을 할 거예요. 아셨죠? 자, 그 시작부터 제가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저는 좀 천천히 할게. 왜냐하면 저도 50이 넘었잖아. 좀 천천히 할 테니까 여러분 그 시간 내에 범주 내에 들어오시면 돼요. 자, 참고로 50 하나입니다. 74년 범띠. 자, 진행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벽 타일 있잖아. 벽 타일, 그러니까 딱지 이런 것도 미리 만들어놔. 자, 딱지는 평균적인 사이즈는 한 8에 80. 그러니까 여기 각각에 다 숫자 있잖아. 응? 그럼 8. 자, 8로 하고 요거 이제 폭은 60으로 하는 게 괜찮아요. 근데 여러분들이 이거는 우리가 바닥 타일 300에 300이잖아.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저기 그 폴리싱 같은 거 있잖아. 그건 힘을 많이 받잖아요. 그죠? 그거는 그냥 저기 15cm로 잘라. 반 갈라 그냥. 30이니까 반 갈라면 15cm 아니야. 그걸 갖다 그냥 8cm씩 저기 딱 잘라버리시면 돼. 응? 그래야 지금 힘을 받아야 해. 자, 요건 이제 6cm씩. 그리고 이런 것도 시간 날 때 잘라놔. 시간 날 때. 일부러 내가 이면 되게 이렇게 잘라놓은 건데 일부러 이렇게 흐트러뜨려가지고 이면 다시 찾으라고 시간 걸리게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. 일부러. 응? 깨끗하면 찾으라고. 자, 이렇다 치고 그러면은 여러분들 화장실은 보통 한 바가 이 세면대 쪽으로 가. 왜냐하면 변기에 가려지고 또 젠다이 같은 거 젠다이에 가려지고 욕조 있으면 욕조에 가려지고 그러기 때문에 이쪽에 한 바를 기본적으로 넣는다고. 그러니까 사람이 화장실에 딱 들어올 때는 볼거리가 많잖아. 세면대도 걸려있고 뭐 샤워기, 뭐 장식장, 조명 별별 다 생각, 이 정면을 보고 들어와. 근데 막상 화장실에서 딱 돌아서서 볼일 보려면 어디만 보여? 이 한 바가 이쪽에 있다고 쳐봐. 그럼 뭐 쪼가리만 보이는 거야. 보기 안 좋잖아. 그러니까 둘 다 어지간히 크면 상관은 없는데 이 타일에는 저기는 없어. 그냥 여러 가지를 하는 거야. 미적인 거, 이쁜 거, 그리고 이제 작업의 효율성, 이런 걸 따져가면서 하는 건데, 물론 여러 가지 개념이 있을 수 있어요. 여기 젠다이가 들어가면 젠다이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온장이 들어가고 나머지 뭐 와디를 나눈다. 유가가 있으면 유가 중심에서 와디를 나눠가지고 나간다. 이런 것도 다 개념은 다 개념이지만, 기본적으로 그렇게 되면 이 양쪽에 한 바들이 다 들어가. 얼마나 게 들어갈지도 모르고. 양쪽에 한 바 기본적으로 다 들어간다고. 그래서 우리는 이게 한 바퀴 도는 식으로 들어가는 게 기본적으로 해요. 일반 욕실 덧방에서는. 일일이 따지자면은 뭐 아닌 말로 화장실 문 들어가는 이 오른쪽에다가 온장을 스타트하는 거로 뭐 와디를 잡는다, 뭐 한다. 그럼 다 한 바가 들어가게 돼 있어. 젠다이를 기준으로 하고 유가를 기준으로 하고 뭐 문 쪽, 문 옆을 갖다 기준으로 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 쪽이 들어간다고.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욕실에 타일은 쪽이 안 들어가는 게 좋아요. 그러니까 그거는 각자 기준에 맞춰 하시라고 말씀을 드릴게요. 단 화장실 너무 작은 쪽만 안 들어가면 돼. 너무 작은 쪽만. 그리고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여러분들 마음속에는 이미 그쪽 크기가 있어. 자, 이게 300에 600짜리인데 우리가 세로로 붙여. 그러면 여러분들 쪽이 요만하게 들어가. 너무 작아 안 작아?
작아요.
요 정도는?
작아요.
요 정도는? 예?
괜찮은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요 정도까지는 이해가 가지.
네네.
그러니까 세로로 할 땐 보통 한 요 정도 들어가는 거야. 그러면 가로로 할 땐 어때?
작아요.
어때?
괜찮아요. 괜찮습니다.
그래, 요 정도 인정한다. 그래도 한 요 정도는 돼야. 그제 안전빵이라고 해야지, 소위. 응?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미 타일 쪼가리가 어떻게 들어가야 될지 마음속에 다 있어. 사람 눈이라는 게 다 똑같아요. 자, 그럼 진행을 할게. 요거까지 했어. 그리고 우리가 타일을 붙이기 전에 벽 타일, 바닥 타일 그럼 두 가지를 확인을 해야 돼. 벽 타일은 얘가 300인지 줄자 갖다 확인을 해봐야 되는 거야. 얘가 정 사이즈 300인지 아니면 뭐 298인지 297인지 확인을 해야 되고, 이 바닥 타일도 확인을 해야 돼. 얘도 300, 얘도 300이면은 그만 그냥 1.5짜리 그냥 스페이서 쓰든 1.1을 쓰든 해가지고 끝내면 되지만, 얘는 300인데 얘는 가령 더 작아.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? 바닥은 스페이서를 갖다 다른 걸 써야 된단 말이야. 1.8을 쓰든 2.0을 쓰든 스페이서, 그래도 스페이서를 갖다가 우리는 여러 가지 갖고 다녀야 돼. 그건 거기까지 설명을 하고. 자, 우리가 보통 한 바가 일로 들어갈 때는 이쪽에 한 바 12cm짜리 줄게. 그러면 자, 320이라고 치고, 그러면 600, 700, 730을 내가 기준으로 줄게. 730. 여기에. 그리고 여기도 730을 기준으로 줄게. 아니, 그래도 원장이 하는데 좀 나나미가 낫겠잖아, 그죠? 똑바로 자르는 것보다. 그죠? 그럼 얘는 800을 기준으로 줄게. 800을. 그러면 요렇게 돼.
자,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하고 여기하고 우리가 수평을 갖다가 두 개를 갖다가 이렇게 벌려. 그래서 이 수평으로는 얘를 찾고, 이 수평은 얘를 찾고, 이 수평 겹쳐가지고 이 수평은 얘를 찾아. 찾았어, 지금. 일부러 제가 나나미로 한 거예요. 나나미라는 거는 일자로, 한 바는 일자로 똑바로 들어가는 거, 나나미라는 거는 대각으로 들어가는 거야. 그래서 일부러 사이즈를 크게 변동시켰어요.
네.
그러면 여기에다가 여러분들 그 유성 사인펜 같은 거 잘 나오는 거 있잖아. 그거 괜찮아. 유성 사인펜 같은 거 잘 나오는 거. 그거 갖다가 지금 여기 여기 맞췄으니까 이 가운데 줄밖에 없는 거잖아. 그죠? 그래 안 그래?
네.
그러면은 요렇게 체크됐으면 이제 얘는 필요 없어. 그럼 얘 쭉 긋고 얘 이렇게 거주고 여기다 대고 이렇게 해주면 정확하게 맞잖아. 그죠?
네.
안 맞을 수가 없잖아. 그래 안 그래요?
맞습니다.
그리고서 우리가 여기 이미 벽 타일을 붙였잖아. 그래 안 그래?
예.
그러면은 여기가 벽 타일이라고 쳐. 자, 여기야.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선을 그었으니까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 그리고 요렇게 타일을 여기에다 맞춰가지고 이렇게 딱 놔보면은 얘가 지금 선에 맞는다는 걸 알 수 있어요, 없어요?
네.
알 수 있잖아.
네.
그러면은 여기 체크. 오케이?
네.
그럼 여기가 스타트야. 그리고 이 300마다 체크를 하세요. 그러니까 세 개 선은 찾은 거야.
네.
그리고 우리가 벽타일 이미 붙일 때 레이저로 다 해놨기 때문에 어차피 맞아요. 이런 거 안 해도. 자, 지금 여기서 자, 300씩 300 300 체크를 해. 여기서도 이렇게 300 체크를 해. 요렇게 체크가 됐으면은 이제 여러분들은 뭘 해야 돼? 딱지를 붙여야 돼. 딱지를.
뭐가?
딱지를 붙이는데 여러분들이 그 소위 한두 달 배워가지고 기존 현 기술자들, 최소 타일 기술자로 일해 먹으려면 5년, 6년 이상 한 사람들, 20년, 30년 된 분들하고 똑같은 품질을 만들어내려면 여러분은 좀 더 도구를 쓰고 좀 더 방식을 바꾸는 수밖에 없어요. 그분들은 눈대중으로 다 알아. 타일이 벌어지는지 좁아지는지 눈으로 보면 다 알아. 근데 여러분들은 모르잖아. 그럼 여러분 도구에 의지해야지. 그죠? 자, 지금 시간 얼마 됐어?
지금 9분 17초 됐습니다.
일단 한번 끌어, 기니까. 자, 내가 좀 전에 설명한 이쪽에서 걷지만 여러분 이쪽으로 가야 돼, 그죠? 이쪽에서 거야 이 딱지 놓자리가 보일 거 아니야.
네.
그 수평을 대. 대가지고 이거 줄 맞출 수 있어, 없어?
있습니다.
맞출 수 있죠?
네.
자, 이 상태에서 줄 맞췄잖아. 이 상태에서 이 딱지를 깨끗한 면에서 위에 두 방, 밑에 한 방, 사람 눈, 양쪽 눈하고 코처럼 해가지고 이렇게 세 방을 싸가지고 필요한 위치에다가 이렇게 겹치게 해란 말이야. 타일이 겹치게. 어?
네.
겹치게 되죠. 그리고 이거 글루건 쏘는 거는 여기다 딱 타일에다 대고 눌러요. 대각으로. 그럼 동그랗게 이렇게 나오잖아. 그죠?
네.
예? 대고, 측면으로 대고 이렇게 누르면 동그랗게 나와. 어? 이렇게 녹은 상태에서 쓰셔야 되고, 우리는 웬만하면 글루건 두 개씩 갖고 다니는 게 좋아요. 예?
네.
자, 얘까지 붙었으면 이제 얘가 뭐가 돼? 레일이 된다고, 그지? 얘는 이렇게 쭉 쫓아오면 되잖아. 그래, 안 그래?
네.
그럼 벽에 다 써. 이 상태로 자, 이렇게 붙였으면 얘는 끝난 거야. 자, 이거 뺄게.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타일 사이즈를 재봐. 딱 얘 타일 사이즈 재보면 얘 지금 300 나와. 그러면은 이런 우리 뭐 코너비트 같은 거 흔하잖아. 여기에다가 305 되도록이면 좀 일자로 잘라. 기역자 또 웬만하면 똑바르게. 자, 그러면 얘는 여러분들이 그냥 유성 사인펜 갖다 여기다가 305라고 그냥 써갖고 다니면 되는 거야, 얘는. 자, 요건 좀 이따 쓰는 거 보여줄 거고. 그러면 자, 여기 스타트 체크해놨잖아. 여기라고, 그죠? 어? 여기 체크해놨잖아. 여기다 타일을 막 놔, 이렇게. 여기, 여기 해서 눌러서 그 선에 맞춰 놔. 이거 여러분들 할 수 있잖아, 그죠?
네.
이것도 못하면 죽어야 돼.
어떻게?
자, 요렇게. 요렇게. 이렇게 했으면은 여기서 무조건 스페이서를 대고 가는 거야. 스페이서를 대고. 자, 여기서 그러면은 이 가로 먼저 갈게요, 제가. 자, 요렇게 대고.
그 타일 사이즈가 잘 안 맞아.
사이즈가 안 맞으면 비스무리하게 해주면 돼요.
네.
자, 여기까지 이렇게 놨어요. 그러면은 여기에서 지금 우리가 300으로 만들어 놓은 자 갖다가 여기에서 체크를 다 하는 걸로. 자, 여기 그래도 위치는 똑같이 해줘야 돼요. 여기 정확하게 이 위치에다. 이렇게 하면 안 맞겠어요, 이게? 그죠?
네.
그러니까는 여기 되도록 일자로 해가지고 요걸 해주라고, 이렇게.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.
자, 요렇게 하면은 이 한 바가 다 체크가 돼요, 안 돼요?
됐습니다.
여기는 타일을 갖다가 한 장을 더 놓고 하시고.
네.
자, 요렇게 해서 얘네들에다가 종이 스틱 같은 거 붙여놓고 숫자 써가지고 쭉 한 바를 만들어 놓는 거야.
네.
그리고선 여기 위엔 다시 뭐 하면 돼요? 얘네는 한 바 잘라고 걷었을 거 아니야.
네.
그럼 다시 온장, 여기까지 했으면 끝난 거예요. 그죠?
네.
그래, 안 그래요? 끝난 거잖아.
네.
그리고 지금 여기 윗장이니까 얘네들은 요렇게 하나 더 놔가지고 여기를 체크해서 이걸 가로장으로 이걸 쓰시면 돼.
네.
하나씩 더 놔서. 쟤랑 쟤랑도 마찬가지고. 오케이?
네.
그러면은 지금 이 면을 깔았잖아요. 그죠?
네.
이 면을 깔아서 자르면 바꿨지 이게 안 바꿨어요. 그죠?
네.
그리고서는 여기 와서 헤라좀. 얘를 이제 여기서는 이제 저기까지 깔았으면은 얘를 제거를 하는 거야. 그리고서 이제 여기를 까는 거지. 여기를. 응? 여기도 두 줄. 여러분들이 밟을 수 있는 만큼만. 그러니까 지금 여기까지 해서 한 발을 다 했으면은 이걸 걷어내고 여기는 압착을 발라서 여기까지는 압착 시공이 끝난 거예요. 평탄까지 해서. 예? 이 줄은.
네.
이 세 줄.
네.
예?
하고 뛰기 전에, 가이드 뛰기 전에.
그죠? 이 가이드 뛰기 전에 갈갈이질을 해서 다시 얘네를 다시 해놔야죠. 그때는 평탄 뛰고 다 하셔야 되는 거지. 그리고선 이제 여기 두 줄. 여기 두 줄 요 정도 놓으면 요거 다 잴 수 있어요, 없어요?
됐습니다.
잴 수 있잖아.
네.
그래서 요렇게 또 얘도 똑같아. 그냥 모든 게 체크, 체크, 체크. 또 한 장씩 놓고 쟤네 체크, 체크 해가지고 잘라놓으면 다 맞잖아요. 그죠?
네.
그래서 얘네 또 띄고 여기서 갈갈이해서 얘네 한 판 붙이고 두 판 붙인 거잖아. 그죠? 여기 길게 한 판, 여기 한 판. 그리고 여기 와서 여기 또 두 줄. 응? 나머지 이거는 화장실 문 밖에 나가면서 붙여서 나가는 거예요. 이게 총 4판. 오케이?
네.
근데 이제 형한테 준비가.